우리 손바 스타.
어, 누가, 아.
아,
어, 내가 잘해. 잘해.
원숭이 할게요.
네.
어, 근데 마지막에 그거 내가 석양 맞을 줄을 몰랐다.
아깝다.
어, 아, 나 그거, 아, 내가 실수했다. 그냥 석양 킨 거에다가 그냥 뽕건 떴어야 되는데.
음.
아깝다.
어,
어, 위로 그어서 갔으면은 혹시 몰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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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내가 실수했어, 그거. 어. 아, 아깝네.
마지막에서 한 타임 끊고 오래 버텼어야 되는데.
네, 그거 딱 석양 끝나, 끝나기만 했으면은 다 따는 거였는데, 생각보다 오래돼갖고.
음.
왼쪽에 뭔 소리 나는데? 디바.
뛰면 줄 수 있어요. 방벽.
네.
어.
저 한번 뛰, 어, 아니다.
네.
왼쪽에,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있어?
오른쪽에 위도. 네.
확인.
네.
겐지 뺀 중.
윈스턴 쪽에 겐지?
겐지 도망갔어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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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한번 뛸게요.
네. 드렸어요, 그냥 바로.
네.
전면에 위도. 훅 받았어, 위도 전면에.
응.
아, 저 힐하면 되나?
어, 잠깐만요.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안 좀.
어!
우리 자리야.
왜 위도 안 보이지?
위도 뒤쪽에, 겐지 뒤에 있다.
또 전면.
겐지도.
내 쪽에 겐지.
오른쪽에 현재 저 주방 돼요.
네.
위도 전면에 훅 받았다. 이 층에. 전면 일 층.
네. 저 한번 뛸게요.
네, 뛰세요. 봐드릴게요. 빼야 돼요.
윈스턴 필이었다.
선 때문에 힐 안 돼요.
네. 어이구. 밀, 밀려가지고 너무 빨리
윈스턴 살릴 수 있지 않나, 이거?
어,
날라가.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멀다.
잠깐만요. 어.
위도 왼쪽에, 아니 윈선 왼쪽에.
아, 나 밀어냈어, 밀어냈어.
오른, 오른쪽에 누구 있어요?
오른쪽에.
상대 겐지 하나 없어.
위도우인가?
좀 해봐.
네. 못해요. 우리가 지금 조합이 뛸 수 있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우리 원숭이, 원숭이.
조합이라.
아이.
아, 나 뺐어, 뺐어, 뺐어. 괜찮아.
보여. 오케이.
지금 뛸 수 있어요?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윈스턴 저- 저거 없다.
오른쪽 겐지? 그 위도 물릴 예정?
뛰면 드릴게요. 방벽 그냥 뛰면.
아, 저, 네. 저 잠깐 여기.
네네네. 전면 위도 훅 받았어요.
아, 네.
뛰면 드릴게요.
아이.
아, 이거 죽었다, 나 이거. 아,
와, 잠깐만, 잠깐, 잠깐 빼자, 이러면.
아이고, 나도.
잠깐 뺐다가.
아, 이거 애쉬 궁만 쓰고 트레로 바꿀게.
아, 쉣.
네.
이거 뛰어갖고 저 수면 한, 수면만 한번 빼줄래? 그러면은 뽕밥 하자. 그러고 뽕밥 하자.
네.
위도 호흡 빠졌어요.
주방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주방 삼 초, 이 초, 일, 일 초 가능해요.
뽕밥 준비.
뛰면 바로 드릴게요.
네, 뛸게요.
네. 줬어요.
주방
발키리요.
왼쪽
수면 수면 빠졌어요
좀
디바, 디바.
저기.
디바 딸피.
왼쪽에 윈스턴, 왼쪽에 윈스턴. 아, 이거
겐지 원이에요. 사우니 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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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 보는 중.
하나 다 잡으세요. 묶었어요.
힐 밴.
네. 이거 이렇게 계속 선템포 잡고 먼저 뛰면 거의 이길 것 같은데.
겐지 훅 빠졌다.
나이스.
지금 뛸 수 있어요, 이 층으로? 주방 있는데.
네, 한 오 초 잠깐만요.
가, 가보임 뛰세요.
삼 초 후에 뛸게요.
네.
지금 뛸게요.
네네. 뛰세요, 바로.
윈스턴 반피 아래.
빼야 돼요, 윈서님. 이제 천천히.
네네.
잡았다, 잡았다.
아, 뛰면서 머리 맞아가지고.
아비.
이거 왜,
메르시가 살린다.
아, 죽였네.
주방 줬어요. 굴리는 거.
오.
우리 위도.
감사해요.
근데 위도 살렸다. 전면에. 우리 윈 호그 있어요.
고마워요.
어, 제가 앞에 하나.
뭐?
저 살릴 수 있나?
어,
우리 아나 힐 좀, 우리 아나 힐 좀.
어우 씨.
어?
우리 위도, 우리 위도.
잠깐만, 나 위, 내 위에 있어서.
근데 위도 피? 아, 윈선 피?
에잉?
어, 잡았다, 잡았다.
뛰면 주방 가능, 뛰면 주방 가능.
나 못 나가가지고. 어, 뒤에 겐지 있음, 뒤에 겐지 있음.
네.
네.
죽였다, 죽였다.
오케이.
수면 주방, 수면 주방 왔어. 뛰어보세요. 뛰어봐봐. 수면 주방 왔어.
네, 한번 뛸게요.
아.
엄매야.
주방 계약.
오, 우리 아나라 나 죽을 뻔했다, 아까.
오, 엄매야.
한번 뛸게요.
냉. 주방 드렸어요.
야, 아나 어딨냐?
아나 여기 뒤에 왼 왼쪽 거기 건물 안에 있어요.
왼쪽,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있어. 메르시 원인데.
메르시 피?
발키리 써줄게요.
잠깐만요. 저 차요, 공. 곧 차요. 저 공.
나 궁 있음.
뽕, 뽕, 뽕이야, 뽕.
네.
어.
빼야겠다.
아나 짤.
나 이거 그냥 뒤에서 신경 긁어줄게, 트레를.
나 자탄 돌, 어.
이거.
나 자탄 돌아.
어,
그냥 죽을게요.
메르시, 어, 나올 수 있나? 우리, 우리 애쉬 보이나?
아, 까비.
어, 바로, 바로.
<laughs>
나 죽겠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어그로 뺐어, 한번.
우리 겐지 사운드. 그냥 내가 뒤에, 뒤에 힐러 묻을 테니까 형이 한 탄 낼 수 있어, 묶은 거?
어, 지금, 지금은 될 듯?
어, 네. 같이, 같이 돌자.
윈스턴 말할 수 있어요? 이 층으로 뛸 수 있어요?
어.
네네.
뛰보세요.
바로, 바로, 먼저 뛰어줘, 먼저 뛰어줘야 돼, 이거.
지금, 지금 고고고.
네.
아, 디바밖에 안 묶였어.
우리 위도우 본다.
계속 케어 중.
어, 원숭이 재웠어.
뒤에 윈스턴 자요.
아니, 누가 깨웠노? 어, 어.
어, 공 쓰지 말 뻔했나?
뒤에 윈스턴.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네.
천천히 해봐.
역시 디바가 나간다.
아유, 이거 원컵 났다. 이 층에 위도.
위도, 이 층 위도.
와, 씨, 내가 나갔다.
위도우 원.
아, 저기 안 맞네.
브리기트 해야 되나?
어, 나쁘지 않을 듯?
디바. 어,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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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 이걸 뭐,
나이스.
오케이.
하나 뛸게요, 송하나한테, 형.
어, 송 하나부터 죽이자, 이거.
뛰었어. 송하나 원이야.
어, 뭐야! 아씨, 죄송합니다.
나 헬.
어, 거기
볼게요.
에이, 망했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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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어. 오케이, 잠시만. 메시 보는 중. 메시 원 잡았어요.
뒤에 겐지 있다.
오케이, 딸피, 딸피, 위도, 딸피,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잡았어요. 한우겐지다.
못 비벼?
비볐어, 비볐어요.
오기는 했어.
잡았어요.
어.
근데 윈서 딸피에요, 그거.
아, 잘못됐.
윈서 원. 디바 원. 어, 메시 살렸고.
나노
나노 레킹볼이야. 우리 레킹 받았어, 나노.
누구 줬어?
레킹 받았어요.
아, 좋았어, 좋았어. 맥, 맥거리 오른쪽 위에.
아요?
네.
맥크리 뒤.
메르시부터. 하, 거점 메르시. 메르시 비빈다, 메르시 비빈다.
잡아서, 잡았어.
어, 하나 잡고. 앞에 뛸게요. 하나 원.
아나필, 아나필.
네. 애쉬, 애쉬.
여기 애쉬 있다.
앞에 윈스까지 되나?
어, 하려고 하면, 하면, 하려고 하면 되긴 될 듯?
어, 너 도망갔다. 안 된다, 안 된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어, 어, 뺐다, 뺐다, 그러면.
화물 밀, 화물 끌고 갈게요.
연검 찬다.
네.
우리 뽕은 없어요.
네, 겐지 빠졌다.
그냥 써야 돼요.
겐지 빠졌구나. 맥클이구나.
저희가 먼저 띄워줄 테니까 그냥 용검, 그냥 용검 써야 될 것 같아요.
연검 있다.
우리 트레이서 왔나? 뛸게요.
응.
네.
어, 예, 저 힐 한 번만요. 힐 한 번만요.
아, 역행 눌렀는데. 아, 실수했다.
어우, 씨. 죽.
천천히.
넹. 우리 꼭 뽕 빠시겠는데?
석양 없다.
그냥 뽕 가자. 뽕 채우고 뻥뻥 가요, 저희.
와, 잠깐만. 원숭이 존나 문다.
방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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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밀. 뭐야?
너 다시 메르시로 바꿔.
아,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아, 그러네. 다 죽었었구나. 날렸다.
필요 없어. 메르시로 바꿔.
말 들려?
어 이 층 맥크리 조심, 이 층 맥크리 조심. 우리 아나.
일로와, 용검 가게.
우리 아나 내려오래요.
아, 뽕, 뽕메르시, 뽕메르시 용검 한번 하면 돼.
아, 맥크리 섬광 빠졌다.
어 지금 가능? 아 잠깐만 나 피가 없다.
나노 언제 차노?
고참.
나노, 야, 야, 겐지, 겐지 케어해, 겐지 케어해.
어, 갈 거야, 갈 거야. 빨리 나와, 나와. 아, 나 나와야 케어하지.
윈스턴 필.
아, 나 물려, 나 물려.
재울게, 재울게, 재울게.
어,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저 화물, 화물에 붙어 있을게요, 저.
어.
어.
아나 수면총 없어요. 힐 밴 빠지고.
잡았어.
자폭 비빌 사람 있나?
뭐야?
네, 저 비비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메르시 죽었다.
죽었네.
아이고, 뒤에 디바자요? 아래에?
넹. 렉 그 디바 무시하세요 웬만하면. 됐다. 하나,
아, 야, 이거.
와.
하나 뽕 하나.
아니야, 얘가 잘했어.
알갈, 알갈!
천천히, 천천히 죽지만 마. 죽으면 안 돼, 이거. 아, 야.
아유.
안 돼.
보고 나왔다, 알고 있어.
오.
살릴게요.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와, 떨어졌구나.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가고 있었는데.
딱, 딱.
이 정도면 붙어있는 줄 알았네.
이번엔 뭐를 해볼까?
후빙.
그냥 먼저 뛰어야 돼요. 먼저 뛰지 말아야 돼. 그게 문젠데.
해봐, 이거. 해, 해보고 내가 뛰는 거. 아, 잠시만. 솔져 해야겠다.
아니면 맥크리 위도가 좋지 않
저기 펀치님은 누구냐?
대리 누나, 그, 뭐라고, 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톰, 톰.
미어캣님인가? 펀치님이?
아니요. 저거 톰님일걸요?
음.
어, 폼님.
어, 잘하신다.
음, 잘해, 저분 되게 잘해.
그니까.
어, 한 명 나갔다.
뭐?
피피피피.
비피다.
생겼나 보다.
팅팅? 튕겼나?
아까 내가 용검 쓸 때 붙어줄라 그랬는데 디바한테 밀려 들어가가지고 윈스턴하고 못 붙었음.
어, 저기 탱커 견제 잘하더라.
응. 잘해. 어, 나 아예 밀어넣더라, 구석에다가. 못 붙게.
어.
위에 올라가 있을 거야?
흥.
그럼 안 붙고.
저 탱커 때문에 딜러랑 싸우지를 못하겠어.
올라갈 거야? 아니면 거기 있을 거야? 그럼 여기 안 붙고.
음. 시그마 레킹.
응. 뭐 엄청 물리겠네.
오른쪽, 오른쪽에 레킹.
이거 그냥 웬만하면 뛰지 말자.
오!
<laughs>
시그마 레킹.
네.
그 있음 맞아요.
오케이, 나 레킹만 봄.
위 그 있으면 윈스턴 죽어요. 빼야 돼요. 거기 자리 안 좋아요.
네네.
벽 뒤에 숨어 있다가 덮치세요, 웬만.
네.
쉬.
위도 왼쪽 위에 사운드인데? 화물, 윈선 그
정면에 쉬. 왼쪽에 내가 볼게. 그냥 정면, 정면이랑 오른쪽만 봐봐 이거.
네.
나 솔로시만 할게요.
빼야 돼요, 윈선. 매트리스 없어요.
네.
알갈.
나는 나한테는 안 붙어도 돼 줄기야. 나 이거 heal pack 있으니까.
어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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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지금 솔로시 하는 중.
화물 탱커가 무조건.
어, 나 따라오지 마. 나 따라오지 마. 나 따라오지 마. 난 따라와도 돼. 저기 저기 있어 그냥.
오케이.
어.
빼야 돼요. 매트리스 없어요, 이제.
어, 방벽, 방벽.
네.
오른쪽.
어, 좀 위도 볼게, 위도 볼게. 위도 잡았어.
힐 한 번만요. 힐 한 번만요.
뒤에 레킹볼 돌아네.
뒤 봐줄래요, 그러면? 뒤 봐줄래요? 빨리 잡아, 잡아. 그냥 빠져. 몸 대줄게.
나는 탈 수 있어. 저기 나 막을 거 없어.
응. 나 그래도
나 공 찼다 이거.
우리 뽕 쏠죠.
이거 어 뽕 솔저 하자 이거.
근데 시그마라 가지고 형이 다 잡을 것 같다.
방벽 먼저 깨고 할게 그러면 이거.
히나비키 빠지는 거 많이 줄게, 그리고.
돈 지금 도는 거.
레킹 내가 봐줄게.
방벽 나 방벽 먼저 깰 거야.
정면 위도야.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저 디바 힐 좀.
뒤에 볼 돌아요.
네.
계속 왔다가.
점점 한번 뛸게요. 애쉬 먼저 애쉬.
나 지금 줄래? 쟤나 지금 줄래?
화물 깼다.
이렇게.
아유 뭐야.
오른쪽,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어.
나 헬러까진 땄다.
나 저거 못 살려. 똥 때문에.
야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까진 땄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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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원.
아이라이. <laughs>
뺄 수 있나? 거기서?
네.
어, 네.
어 다리 위에 위도우.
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브리핑만 해줘.
위도 조심.
어.
위도 다리 위에 애쉬야.
어.
어, 이게 맞네.
레킹 필 레킹 필.
아 위도우 계단 위도우 왼쪽.
위도 왼쪽 하기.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한번 빼자.
아이고.
어 그냥 빼자.
이거 나
아.
위도는 있거든요?
너무 멀어가지고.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나 솔저 계속 할 거니까 나한테는 안 붙어도 된다 이거.
어, 누구한테 묻지? <laughs>
위도 위도 위도한테 붙으면 돼. 위도랑 다른 거한테 붙으면 돼. 탱커나.
어.
위도한테 계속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나도 안 붙어도 돼. 탱커들 알아서 힐 받아 갈 테니까 우리 힐러한테.
어.
어우 또 띄우고 대가리라서 이거 이래, 이래갖고 내가 꼽아도 거시기.
아우.
어우.
아, 얘 봤네 이거.
위도 아래 내려왔다.
근데 윈디 윈디 할 거면 들어가야 돼 이거.
레킹
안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된다.
저는 제가 못 들어가요. 윈스턴 들어가 같이 들어갈 건데.
어, 콜을 해줘, 그거를. 콜 해줘. 들어가, 들어가,
아하.
위, 위도
들어가려고.
엄매.
오른쪽.
이런. 아 이게 계속
뽕스턴 하자. 한번 막아야 돼. 뽕스턴 하자.
고고고 물 주세요. 봐줄게요.
위도 보는 중.
네. 봐, 위도 보고 위도 보고 있어.
야, 화물 홀딩 안 해.
위도 보고.
어, 제가 할게요, 형님.
아,
제가 하는 중, 제가 하는 중.
내가 갈팡질팡하다가 레킹볼한테 띄워진 다음에 대가리 따여서 난 할 수 있는 게 없다.
오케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뛰어줘야 돼. 어, 그거.
그러니까
어 띄워줘야 돼.
애쉬 볼까요? 애쉬 볼까요? 애쉬 볼. 근데 뭐 보고 있어요? 마,
이거 못 봤다.
안 되면, 어, 안 되면 빼, 그냥.
메르시 볼 수 있어요?
안 되면 빼.
레킹 하나 봐줄까요?
위도 있어. 컷.
레킹 하나 봐볼까요?
나이스.
레킹 하나 볼까요?
이거 지뢰 제거할게요.
어우. 저 괜찮아요? 저 안 죽어요. 힐 받아 갈게요. 우리
나이스. 저 아나 없어요 저기. 레킹볼 도는 소리 들림?
나 힐, 나는 heal pack 먹을게.
어.
솔저는 힐 웬만하면 신경 쓰지 마, 이거.
어.
이런 거요.
저 왼쪽 이 층에, 정면 이 층에 한번 뛸게요.
네. 고고고고고고. 지금 고.
여기서 나한테 뛰었다, 이거.
바닥에 있거든요.
아, 네.
윈스턴 내 쪽에 뛰었어요. 탱크 쪽에.
바닥에 내려갈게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봐줄 수 있지.
어, 저 체력 없어요.
어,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이야.
오케이, 오케이.
윈선, 윈선? 근데 윈선 딸피?
여기, 여기 저 힐러 보는 중.
네, 헬로 볼 할게요. 같이. 왔어요.
오케이.
어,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자.
매트리스 드릴게요.
오.
몰라 이거 살릴 거야.
어.
어, 나이스.
뺄게 뺄게.
아, 이거 또 뽕솔저 가야 되나? 없네.
뽕스턴 가야 돼, 뽕스턴.
어, 뽕스턴, 뽕스턴.
지금 뛸 준비.
레킹볼 와서 뛰
잠시만. 타커님 빨리 갈 수 있으면 좋아요.
아, 네. 한번 뛸게요.
고고고.
아이고, 너무 안 보이는데 내려왔다.
괜찮, 괜찮, 괜찮. 어, 한 대 공 뺐어, 한 대 공 뺐어.
윈스턴 대가리였어 저거.
애쉬, 애쉬. 애쉬 원.
아이, 못 올라갔다.
시그마 아래, 반피 아래다, 이거. 알고 있어.
냉. 시그마 보러 갈 수 있는 사람 혹시 있어요?
어어어어 잘못 내렸다.
아, 지금, 지금은 피 찼어.
이렇게? 맥크리, 맥크리?
안돼.
네.
안돼.
아, 나 물린다.
아, 맥크리.
아. 아 뭐야?
맥크리 도망간다?
나 진짜 발키리 제대로 못 쓰고
네, 제가 잡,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언제 볼게요?
있네.
비빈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해야 될 듯?
아, 미신도 필인데. 아, 이거 못 잡았네.
어.
아, 이거 잡았으면은.
내가 비빌, 내가 비빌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비볐습니다.
네.
이제 못 비벼요.
나요?
네, 한번 뛸게요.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네, 메르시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아이고.
오케이, 자, 메르시 중.
하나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맥크리 힐 밴에. 아이고 까비 나이스.
빨게, 빨게, 빨게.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호. 아이고. 아, 저 시그마 잘한다.
다리야 나왔다.
아, 시그마 방벽 계속 막아. 뛰는 대로.
어. 나 메르시가 약간 쓸모가 없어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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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진짜요?
아씨 가죠.
뛰어봐, 이제 뛰어줘야 돼, 이거.
네. 요 네네.
잠시만요. 고고고 주방 돼요.
네.
아나 보는 중.
네.
나 두 명 잡고 죽었다.
어, 아유.
아, 괜찮아. 나 두 명 잡고 죽었어, 이거.
아. 아이고.
어이구 우리 팀 다 죽었네.
오, 야, 야, 야.
뽕이라도 주면 좋겠는데?
화물. 어,
한번 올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나?
아무도 없어.
나, 나 비비고 있는 중.
아.
야, 뒤에 봐줘야 돼, 뒤에.
아, 메르시 필!
도망가!
아. 까비.
어, 이거 두 명 잡고 죽었는데.
뭔가 어렵다.
아니, 이게 너무 깊, 너무 깊게 갔어, 이거.
내가 어.
탱커가.
저희 화
그래갖고 우리, 어, 호응 안 되는 위치까지 갔어.
지금 내가
어.
내가 어 딜러들한테 붙어주자니 뭔가 내가 쓸모가 없었어, 메르시가.
저희 화물에 있었는.
그러니까 탱커한테도 힐 주는 식으로 거리 벌리면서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어.
어쩔 수 없어. 그거 아니면은 다른 거 해갖고 해야 되는데 애매하니까.
어, 근데 차라리 그냥 야타 할걸. 부조화 걸어줄걸. 그러니까 쓸모없었 쓸모.